찬양하심으로 우리 선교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고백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헤매던 내 삶을 헤아리신 주님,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원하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세상의 권세가 날 무너뜨려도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헤매던 내 삶을 헤아리신 주님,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원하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세상의 권세가 날 무너뜨려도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나의 깨어진 마음을 나의 깨어진 마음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선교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이게 하신 하나님, 코로나 사태로 또 비대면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절박한 현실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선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우리의 직장을 세우기 위하여 기도하며 예배하며 선교하며 전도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선교회를 주께, 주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세대가 또 다른 세대가 들어오고 또 다른 세대가 세워지는 과정 속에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식구들을 붙여주시고 모이게 하시고 또 관심 갖는 많은 식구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사 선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모아 찬양하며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는 신앙 공동체로, 선교 공동체로 우리 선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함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예배를 주께서 받아주시고 흠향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잠언 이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선교회원 여러분, 우리가 대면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렸었는데 오미크론 확산을 통해서 오미크론 확산 때문에 이렇게 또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또 영상으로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시절이지만은 또 시기이지만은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리 은혜의 끈, 그리고 예배의 끈, 교제의 끈, 믿음의 끈 놓치지 않고 선교회가 이 어려운 시기를 참음으로, 인내함으로, 격려함으로 이겨낼 수 있는 복된 기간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성도가 가져야 할 최우선 가치 네 가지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또 직장의 길을 걸어갈 때, 또 사람을 만나고 불신자들을 만나갈 때, 어느 곳에 있을 때라도 반드시 최우선 가치로 생각하면서 걸어가야 할 신앙의 요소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살펴봄으로 여러분과 저의 신앙에 큰 도움이 되고 또 직장 생활에도 유익이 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도가 가져야 할 최우선 가치가 뭘까? 덕목이 뭘까? 첫 번째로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마음을 청결하게 해야 합니까? 자기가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고 바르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잘, 잘했다, 내가 이렇게 양심적으로 했다, 내가 바르게 했다, 내 판단이 옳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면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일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의 숨은 동기까지도 점검하신다는 겁니다. 어떤 의도에서 이 일을 했는가, 어떤 마음으로 했는가, 어떤 생각으로 했는가, 행위 이전에, 행위 이전에 그 마음에 있는 숨은 동기까지도 감찰하시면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마음과 행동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마음 따르고 행동 다르는 것을 가리켜 외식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마음은 힘들지만은 그렇게 하는 것, 이것은 좋은 일들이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마음도 행동도 하나가 되도록 늘 마음을 점검하는 것. 사람들은 행동을 보고 판단하겠지만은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 마음을 감찰하시면서 보고 계시니까 마치 하나님께서는 마음 중심을 보신다. 마음을 중심을 보신다. 이것이 사, 사무엘 상의 말씀대로 사람은 얼굴을 보고 외적인 조건을 보지만은 여호와는 마음 중심을 본다고 하시는 사무엘의 그러한 말씀대로 오늘 우리에게도 마음이 청결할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말씀하시기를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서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누가 능히 이걸 알겠는가? 사람들은 다 자기 잘난 맛에 살거든요. 사람들은 자기 기준, 자기 판단이 다 옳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나는 옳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심히 거짓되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그러므로 마음이 청결하기를 원해서는 먼저 전제 조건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나의 행동은 바르고 내 마음은 바르다고 생각하지만 나도 나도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나도 실수할 수 있고 나도 나에게 속을 수 있다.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늘 가지셔야 됩니다. 이것은 자기의 부족함을, 자기의 죄성을 인정하는 삶의 태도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담, 아담 하와의 타락 이후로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해서 마음이 죄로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옛사람의 본성, 죄, 죄성 때문에 우리 마음과 영혼은 죄로 오염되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심을 통해서 죄에서 해방하시고 우리 죄를, 모든 죄를 씻으셨죠. 모든 죄를 씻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아직도 자범죄가 남아있습니다. 죄성 때문에 자꾸 죄로 기울어지는데 그 죄로 기울어지는 우리의 삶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특별히 어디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느냐? 마음의 청결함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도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마음의 변화를 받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변화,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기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날마다 마음이 청결돼야 된다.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날마다 감찰하시고 계시고 꿰뚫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내 마음이 청결한지, 내 생각은 정말 불결한지, 또 어떤 일을 할 때 왜 그 일을 하고자 하는지, 어떤 의도로 하는지, 사랑의 의도인지, 세우려고 하는 의도인지, 또 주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그러한 동기인지, 아니면 자신을 나타내기 위함인지, 아니면 내 마음의 자존심 문제 때문에 그런지, 여러분 이런 것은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 그래서 건강한 신앙생활 하기 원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마음을 소유하기 원하시는 성, 우리 직장에 다니시는 선교 회원님들은 네 가지를 염두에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뭐냐? 마음의 생각이 청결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마음을 먼저 살펴주시고 시험해 주십시오. 그리고 행위가, 악한 행위가 있는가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 복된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마음은 쉽게 부패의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죄가 쉽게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을 청결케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수님도 주기도문에서 악에 빠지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에, 지켜달라고, 악에서 지켜달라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해결해달라고 기도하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도는 분명히 필요하다. 마음의 생각, 마음의 생각이 청결하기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 자신을 살피십시오. 동기를 점검하라는 겁니다. 자, 믿음, 믿음이 없는 생각으로 했는가? 부정적인 생각으로 했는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생각인가? 나의 뜻인가? 자꾸 일을 할 때, 무슨 일들을 계획하고 그것을 진행해 나갈 때 믿음의 생각인가? 부정적인 생각은 아닌가? 긍정적인 생각인가? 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생각인가? 덕을 세우는 그러한 일들인가? 늘 동기를 살피고 일하는 에, 동기를 철저히 살피는 것은 지혜입니다. 이게 경건생활에 큰 도움이 되고요. 세 번째는 회개를 생활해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살피고 기도하고 동기를 점검한다 할지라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시험 들어 넘어지고 잘못된 생각과 판단, 성령께서 만약에 깨닫게 하셨다면, 찔림을 주셨다면 곧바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죄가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만드는 놀라운 씻음의 역사, 죄사함의 역사. 이것이 요한 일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십니다. 그래서 회개를 생활하고, 네 번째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죄를 극복하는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나의 힘으로 잘 안 돼요. 나의 힘으로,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역사로.
우리는 청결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의 동기를 살피고 회개를 생활하고 그리고 날마다 성령 충만받고 성령 지배를 받아서 그 힘과 능력으로 여러분 어떤 일을 행할 때 마음을 다해서 섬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마음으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나가는 것, 이것이 성도가 가져야 할 최우선 신앙의 가치, 또 인격의 가치, 또 신앙생활의 어떤 최우선적인 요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선교 회원님들에게 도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이 청결한 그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위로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